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Pollyanna.
폴리아나는 미국 작가 엘리너 H. 포터의 소설로 부모님을 모두 잃고 친척집에 보내진 어린 소녀 폴리아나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이야기인데요. 폴리아나와 등장인물들을 만나볼까요? 폴리아나는 한없이 밝고 수다스런 11살 소녀예요. 가난한 목사셨던 아버지마저 돌아가시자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모 집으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이모의 냉대 속에서도 좀처럼 기죽지 않고 긍정적 에너지로 주변을 변화시켜 나간답니다. 폴리 이모는 머리카락 한 올 흐트러짐 없는 엄격하고 완고한 독신 여성이에요. 처음에는 죽은 언니의 딸인 폴리아나를 그저 의무감에서 받아들이지만 점차 폴리아나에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되지요. 낸시는 미스 폴리의 저택에서 일하는 하녀예요. 엄격한 주인에게 불만이 많은 편이지만 폴리아나에게는 따뜻하게 대하지요. 펜들턴 씨는 부유하지만 고집세고 괴팍한 신사예요. 늘 밝게 인사하는 폴리아나를 내내 무시하다가 어떤 사고를 통해 가까워지는데요. 폴리아나가 미스 폴리의 조카라는 사실에 크게 놀라게 되지요. 칠턴 박사는 마을의 친절한 의사 선생님이에요. 해맑은 폴리아나를 무척 아끼지만 이상하게도 폴리 이모만 보면 얼굴이 굳어지지요. 차갑고 우울했던 어른들이 어린 소녀의 긍정적 에너지로 어떻게 변해가는지 함께 폴리아나를 만나러 가봐요.